자, 이번 문제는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문제부터 봐봐. 두 점, A점, B점 주어지고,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Y축 위의 점, 피큐라고 할 때, 이제 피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자, 그러면 P와 Q를 찾아야 되겠다, 그지? 자, 물론 이제 그래프 상에서의 의미는 큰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대충 이해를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 일, 마이너스 여기 있어요. 오, 십이 조금 위에 있겠지? 자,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에 점, X축의 점이 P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뭐 대체적으로 이 정도 보면 안 될까, 그치? 이 정도 P가 있는데, 얘 거리랑 얘 거리가 같아지는 이 P를 찾아달라는 거야. 그 다음에 Q도 마찬가지겠지. Y축 위에 어떤 Q라는 점이 하나 존재하는데 얘 거리랑 얘 거리가 같아지는 Q를 구해서 이 피큐 사이의 거리를 구해달라는 문제인 거야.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 그냥 뭐 기본 개념은 다 알고 있겠지만 한번 적어봅시다. 이 문제의 개념은 두 점 사이 거리겠지, 그지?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라고 봐야 되겠다, 그지? 루트 x끼리 뺀다, 그죠? 이에서 일을 빼도 괜찮고요. 제곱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일에서 이를 빼자. 더하기 y끼리 와이 원에서 와이 투를 빼서 제곱한 다음에 더해준 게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됐지? 자, 그 다음 또 이 문제를 풀기 위한 어떤 뭐 팁이라고 할까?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X축 위다. X축 위의 점이다 라고 보면 보통 문제를 풀 때 X축 위의 점들은 항상 누가 제로야? Y 값들이 제로지, 그지? 그래서 X좌표는 모르니까 A, 영으로 두고 시작해야 돼. 자, 그 다음 Y축 위의 점은 그래 좀 날려도 알아먹겠지? 자, X값, Y축에 있는 점들은 전부 다 X값이 제로인 거야. 영, B로 두자. 자, A, B는 뭐 미지수니까 뭐 K로 두든 L로 두든 자기들 편한 문자를 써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어, 일반적인 에프엑스, 뭐 직선이 되든 포물선이 되든 뭐 다른 어떤 곡선이 줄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이 엑스 플러스 일 어떤 직선 위의 점이다. 여기 위의 점에 어떤 점이 하나 있는데 그 점에서 뭐 어떤 거리가 어떻다 어떻다 이렇게 문제가 나오게 되면 이 점을 잡아야 되겠지, 그지? 그럼 미지수 x좌표 모르니까 a 잡고 b를 잡는 것이 아니고 요 a를 요 x값 대신 집어넣은 y값의 함수값이 이 에이 플러스 일이니까 어, 요렇게 잡아두고 문제에 맞는 조건에 식을 세워서 풀어내야 된다는 게 이 문제의 팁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 <clears throat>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그림에서는 좀 지울게요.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P를 찾자, P. 자, P를 찾기 위해서 X축의 점이니까 이 P는 X축의 점이니까 A, 제로를 잡고 두고 시작하자는 얘기야. 그러면 조건이 뭐야? 같은 거리라고 얘기했으니까 누구 거리? 피에이 거리와 피비 길이가 같더라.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에다가 집어넣자고요. 얘랑 얘 사이 거리. 자, X끼리 빼가 제곱. Y끼리 빼서 제곱하는 건 바로 제곱할게. 사. 같다. 피비는 얘랑 얘 거리 구해보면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 다음에 백이 되겠지. 자, 이제 얘를 이제 방정식으로 풀어주면 되는데 양변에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는 제곱해서 없애버리자고요. 그래서 안에 있는 이 차식만 전개를 좀 할게. 일 제곱 일 돼서 사 다음에 오가 될 거고 십 에이, 이십오 더하기 백, 백이십오. 그러면서 이 차 소거 <clears throat> 넘어갑시다. 이항하면 팔 에이, 오 이항하면 백이십. 자, 이 정도의 뭐 A 값을 찾는 거는 쉽겠죠. 따라서 내가 찾는 P좌표는 십오 콤마 제로더라. 이렇게 P 찾을 수 있지. 그러니까 어떤 기본적인 문제에서는 단독으로 이 P좌표 구하라 하는 것도 시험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지. 기본적인 문제에서는. 자, 그 다음에 찾았다면 누구 찾아야 될까? 어, 이제 Q좌표, Y축 위의 점 Q좌표를 찾아야 되겠지. Y축 위의 점이니까 요렇게 영, 비로 두고 누구 길이 같다는 얘기야? 큐에이 길이와 큐비 길이가 같다는 얘기잖아. 그치? 역시 또 루트, 루트 쓰자는 거야. 얘랑 얘 거리 영에서 일을 뺍시다. 제곱하면 일이 될 거고, 자, B 빼기 요거. 그러니까 보통 문자가 있으면 <clears throat> 얘 빼기 얘보다는 문자 빼기 수 하는 게 식 전개하기가 편할 거야. B 빼기 얘가 되니까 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부호 조심하라는 거. 부호 조심해야 돼. 부호 틀려가 오면 좀 그렇죠. 그 다음에 큐비 길이 오 제곱이니까 이십오. b 마이너스 십 제곱해서 이제 루트를 없애면서 정리를 하자고. 일, 사 다음에 오부터 전개할게. 어, 이 장부터 할까? b제곱 사 비 사에 일 다음에 오가 되겠지. 여기도 b제곱 이십 비에 백이십오가 되겠다. 그치? 그럼 b제곱은 사라질 거고, 넘어가면 이십사 비, 넘어가면 백이십, 이십사로 나눠주면 오 값이 되겠다. 그지? 따라서 내가 찾는 Q좌표는 영 콤마 오더라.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지. 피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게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죠. 루트 두 점 사이의 거리 십오 제곱 빼기 오 제곱 해도 되고요. 마이너스 오 제곱 해도 되고요. 어떤 방향으로 빼는지에 따라서는 뭐 상황이 달라지겠지만 어, 답, 답은 똑같죠. 그죠? 이백이십오 더하기 이십오가 되니 루트 이백오십, 답은 얼마? 오 루트 십이라는 답을 얻어내겠다. 됐죠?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차곡차곡 순서 있게끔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